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이번 시간 인물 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.
네. 9월 12일.
남자 성은 드릴 수 없고 한남동 산다고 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서울 사람. 뭐야. 뭐야. 가수요?
가수예요. 가수도 하고.
가수가 본 직업이지? 왜냐면 사주에 우선은 이제 노래하는 그런 살이 들어가 있어. 9월 열이틀이면 노래하는 살이 들어가 있다.
네.
이 아저씨 근데 죽을 고비가 한번 들어서 못 살 뻔했는데. 괜찮아요? 몸이 안 아파?
아픈 적이 있어요.
응, 아픈데 지금 괜찮지?
응.
그 고비를 넘겨서 산 거지. 안 그러면 그때 죽었어야 되는 건데.
어머.
왜냐면 죽을 고비가 되게 크게 들어. 왜냐면 단명살이 있거든. 이분은 또 언젠가 또 이 죽을 고비가 좀 크게 크게 좀 드는 세 번을 우리 맞이하는 사람이 있잖아. 근데 이분 사주가 좀 그렇다.
어머.
그리고 돈이 지금 이분이 20대부터 기운이 좋은 기운인데 그거에 비해서는 돈이 많지는 않다.
음. 음. 음.
좀 많이 이렇게 좀 뜯기고 뺏기고 한 걸로 보여.
네.
근데 원래 죽을 고비를 넘기잖아요? 그러면 되게 전화위복이 있잖아. 새옹지마처럼 화도 있으면 복도 있다고. 이 아저씨가 그때 그 고비를 되게 크게 잘 넘겨서 운이 돌아왔어. 근데 이분 혹시 애기가 없어요?
있어요. 딸 하나, 아들 하나, 이렇게.
애가 7살 전 애기가 없어요?
7살 전
6살, 7살.
2021년에 아들이 태어났습니다.
21년?
네.
왜냐면 이 아들 낳고 나서 재수가 있어.
<clears throat>
이 아들 낳고 운이 돌았어.
오.
그러니까 그러니까 첫째는 아들이 아니고 둘째가 아들이죠.
네, 네.
그거야.
맞아요.
왜냐면 이 집에서 조상에서 도와요. 그리고 왕운이 내렸어.
왕운? <laughs>
7년, 10년. 한 이대로 10년 왕운이 내렸다. 다시 전성기를 보낼 수 있는 운이 들어와. 이 양반이 지금 이태 한 13년, 한 15년 힘들어라 하는 운이었거든.
음. 음.
근데 오히려 아들 놓고 오히려 되게 많은 조화가 일어나네.
오, 아들이
애를 놓고 오히려 잘 되는 형국이에요.
복덩이네요.
복덩이를 낳았어. 그리고 아들이면 조상에서 도왔다라고 지금 나와서 물어본 거야. 아들 놓고 오히려 되게 복이 굴러 들어와.
음.
하는 일마다 이 아들 때문에 잘 되는 일이 있어.
그리고 이 아들도 되게 잘 될 운이 있어.
음,
원래 부모를 도와주는 자식이 크게 돼요.
음,
그리고 잘 돼. 크게 신경 안 써도 잘 되고 또 조금 신경 쓰면 좀 더 크게 잘 되는. 그래서 이 아저씨가 살 때가 됐어. 다시 일어나는 운인데
음.
가수로는 아닌데 사업한대요?
가수도 하고, 배우도 하고, 예.
배우. 그럼 배우로 뭐가 될 것 같아?
음, 네.
가수는 뭔가가 끊어진 기운이고 배우 플러스 뭔가 무슨 영화?
음, 음, 네.
이런 부분이 보여. 그런 기운으로 이태 한 6, 7년 다시 10년까지 왕운이 들어왔다.
음, 네.
이분 다시 재개를 하는 운인데? 근데 오히려 애기 놓기 전까지 힘들었어.
음. 이,
조금 힘들었다라고 나와. 침체기?
원래는 원조 한류 스타인데,
음,
음,
근데 외국보다 난 영화가 될 걸로 보여.
음,
뭐 드라마라든지 영화라든지 그런 게 좀 뭐랄까 많이 호응을 하고 또 연달아서 또 하고 또 할 일이 두 가지 더 뭔가가 할 일이 있고 영화도 캐스팅이 될 운이 있고 또 외국에서 또 콜도 오는데 어찌됐든 다시 좀 재개를 하는 운이네.
음, 음.
기, 근데 왜 이분의 종교가 이상하지?
이분이, 근데 종교요? 종교는 천주교로 알려져 있어요.
그지? 십자가가 보여서.
음,
근데 이제 그 십자가 때문에가 문제가 아니라 이분이 20, 30대가 더 괜찮았거든? 근데 이게 다시 안 올 줄 알았어.
음,
이분 사주에. 근데 지금 아이를 놓고 이 아들이 복덩이가 들어오면서 오히려 지금까지 못 벌었던 돈 다 벌어주겠다.
음. 어머머머머.
그 대신에 이분이 57에 과로를 하면 안 돼. 왜냐면 몸이 좀 약해.
내년 내후년이네요.
응, 후년. 나가는 삼재 때 과로를 하지 마셔야 되고, 그것만 좀 잘 저기를 한다면, 57대 외국을 나가시면 안 돼. 외국에는 이상하게 덕이 없어. 외국 나가서 몸이 아프던, 뭐, 크게 다치던, 이런 운이 들어와.
이분이 예전에요.
음, 음,
그 아프셨다고 했는데 그때도 외국에서 수술을 했어요.
음,
거기서 수술을 급하게 하는 바람에 보험이
근데 외국 운이 없어.
안 되니까 5억 주고 수술을 받아서 살으신 거라고 하더라고요.
어, 헉, 어. 근데 그거는 되게 천운이 있는 거잖아. 근데 그런 천운은 따르는데 내가 이제 고통스러울 필요는 없으니, 뭐 외국 나갈 때 좀 너무 피곤하면 또 이제 좀 자기의 컨디션 조절해서 다니셨으면 좋겠고, 근데 어쨌든 57에만 좀 조심을 하세요.
음,
근데 이제 운은 터지기 시작을 했어.
음,
오히려 이 아기가 5살, 지금 4살, 5살이잖아. 5살이 지나면서 아버지한테 운을 밀어주는 기운이야. 음, 음, 음,
네. 이분은 요즘 또 다시 이분이 이제 나이가 드셔가지고 이제는 아줌마 부대에 팬들이 많이 생기셨어요.
음,
안재욱 씨, 미소년.
아직도 잘생겼어.
잘생기셨어요?
그럼, 아직도 잘생겼지.
<laughs> 주말 드라마에 나오시는데, 네, 이제 끝났어요.
아, 요새 드라마 찍어요.
종영을 했는데, 시청률도 20% 이상 나오고, 대성공이에요, 대성공.
근데 또 연달아 뭐가, 연달아 또 되게 되겠어. 이 애 놓고 재수가 많다.
둘째를 한 4년 전에 낳으셨고,
그러니까 이 애 놓고 그 미우새인가 거기도 나왔던 것 같은데.
맞아요.
어쨌든 또 뭐가 자꾸 나를 불러들여. 불러들여. 좋아요.
아프시면 안 되는데. 한번 그런 일이 있으셨으니까.
근데 이제 그래서 더 잘 챙기시겠지만 우리가 안 좋다 할 땐 더 조심하면 돼요. 그러니까 일곱 수가 조금은 안 좋지만 조심해서 넘어가시면 괜찮을 거예요. 너무너무 멋있는 삶을 살고 있는데 이게 이제 몸이 좀 약한 사주예요. 사주가.
오.
그래서 좀 집안 분이 또 내조를 그만큼 또 하시고 어쨌든 일곱 수만 좀 잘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.
네네. 알겠습니다.
네. 네.
감사합니다.